내가 아프고 제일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? 왜냐면
조용히 할까요?
이제부터 열심히 잘 촬영하도록 하세요. <laughs> 안녕.
발까지 다 나오게 찍을까요?
네.
카메라 돌아갈 때는 이쁜 말을 참 잘하는 남편입니다.
위에서 밑으로 말고 밑에서 위로 찍어주세요.
제가 키가 커서 그래요.
<laughs> 카메라를 위아래로 바꾸세요. 껐다가. 응. 카메라가 밑으로. 좀 맞죠?
이것은 와이프의 신발.
아, 바람이 분다. 가을이에요, 가을. 아, 저 구덩이다, 거기. 황구, 황구. 우와. 대박. 이거 좀 무서운데? 우와, 장난 아니야. 와, 시끄러워. 아! 너무 아파. 뭐, 돌멩이가 있나? 여기 공사하나 봐요. 가보. 나 너무 깜짝 놀랐어. 아, 힘들어. 요거 올라왔다고 숨차. 신발 여기다 놔두고 가. 아무도 안 훔쳐. 그렇게 놓으면 버린 것 같잖아.
컨셉이에요, 컨셉.
예쁘게 잘 놔둬. 벌 추웠나 보다. 가을에.
이제 끄셔도 돼요. 내가 아프고 제일 아쉬운 게 뭔지 알아요? 왜냐면 카메라를 많이 못 찍어. 아, 그게 진짜 아쉬운 것 같아. 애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막 셀카로 막 이렇게 찍고 막 이렇게 찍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못하니? 여튼 맨발 케어. 맨발이 몸에 좋대요. 그리고 저 처음 아플 때 그 한의사 선생님이 맨발 걷기 하라고 했어요. 맨발 걷는 게 제일 좋대요. 하늘 봐봐. 하늘, 하늘. 하늘이 가을이야. 가을입니다. 가을이에요. 여기 조심해야 돼요. 미끄럽거든요. 어, 와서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? 여기요. 봐봐. 물이 아무도 안 걸어가서 진흙이 가라앉아서 물이 엄청 깨끗해. 보여? 내가 밟으면 어떻게 될까? 잠깐만. 나, 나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. 어! 진흙! 으, 으. 저는 넘어지면 안 돼요. 왜냐면 제, 저는 근육이 이제 재생이 되지 않아. 아유, 빨리 빨리. 안 돼서 넘어지면, 어, 근육을, 이제 뼈가 부러지거나 이래서 근육이 빠지면 안 되니까. 근데 이거 좀 가기 무서운데? 가도 되나? 좀 무서운데? 가지 말까? 어떡하지? 오씨, 오, 너무 깊어. 너무 깊어. 못 가겠어. <laughs> 너무 깊어. 아, 너무 무서워. 어, 너무 무서워. 안 되겠어요. 넘어질 것 같아. 아유, 맘 같아선 여보가 먼저 가라고 하고 싶은데. 이게 카메라를 혼자 얘기하고 있지만 카메라를 저희 남편이 찍고 있어요. 혼자 웃고 있답니다. 음, 여튼 해남에 이렇게 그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것은 좋은 것 같아요. 아, 아쉽네. 좋게 걸어가면 좋은데. 응, 갈 수가 없다. 좀 무서워서. 응, 다시 가야겠어요. 여러분들도 가을이에요. 산에도 가고 운동도 하시고. 아, 좋다. 제가 우리 애들 사진이 엄청 줄었거든요. 여보가 조금 더 부지런하게 애들 사진을 찍어주면 좋겠어요. <laughs> 저렇게 여기다 오케이 하고, 어? 메시지 나 목 마사지 해준다 해놓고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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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마사지 해준다 해놓고 한 번도 안 해주고, 어?
누가 보면 영상에서 우리 남편 엄청 자상하다는데 자상하지? 자상해요. <laughs> 아, 저 표정을 보여주고 싶다. 어, 다리 뭐야? 내 발바닥 보여줄까? 짜잔! 짜잔! 어, 힘들어. 말하고 숨 쉬어요. 요즘에 천식 때문에 약을 열심히 먹고 있어. 어, 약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. 나 한 번만 더 도전해보겠어. 넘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히. 저쪽으로 가면 돼. 그러니까 이게 내가 팔에 힘이 있어서 팔을 지탱할 수 있으면 좀 가겠는데 팔을 지탱할 자신이 없어. 어, 너무 깊어. 왜 깊지? 어, 발이 꿀꺽 죽을 뻔하네. 나, 나와? 그죠? 어, 어, 깊어서 못 가겠어. 무서워. 어, 미끄러워. 어, 너무 미끄러워. 안 돼. 어떻게 가냐? 나 못 가. 어, 씨. 그래. 무리하지 않아야겠어. 아, 숨차. 괜찮아, 잠깐만. 저 지나가는 아저씨가 이상한 듯이 쳐다봤어. 그치. 카메라로 혼자 막 떠드니까. 아, 숨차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숨이 차지 왜? 아, 그때 호흡 알레르기 내과에서 검사를 했는데 제가 호흡이 일반 여성, 그러니까 일반 사십 대 중반의 여성보다 떨어진다 했어요. 그래서 평소에 숨이 찼을 거다라고 얘기하셨어요. 그래서 호흡기 운동을 해야 되는데, 아, 다음에 갈 때 엠부백을 가져가서 연습시켜달라고 할까? 엠부백을 집에 있는데. 음, 그래야겠어. 오늘은 여튼 라디코 주사를 맞고 왔고 남편하고 간만에 여유가 있어서 영화를 봤어요. 아, 되게 좋고 혼자 카메라에서 떠들고는 안 해. 여보 팔이 좀 아프겠지만 괜찮아요? 어, 걸어가면서 합시다. 찍을 수 있겠어? <laughs> 우리 오늘 영화 봤는데요. 얼굴 봤어요. 박정민 씨 연기는 최고인 것 같아요. 어, 좀 무서울까봐 안 볼까 하다가 남편이 있으니까 봤는데 재밌었어요. 영화를 잘 찍었더라고요. 신현빈 얼굴은 정말 한 번도 안 나와요. 아, 신현빈은 그리고 권해효 씨는 요즘에 영화를 엄청 오랜만에 찍지 않았나? 재밌었어. 아, 발에, 발에 진흙이 다 묻었어. 이 황토가 몸에 좋대니 가볼게요. 여기는 해남에 있는 맨발 걷기장이고요. 가끔 와요. 저번에 우리 애들 여기서 다 미끄러져가지고 엉덩이 <laughs> 이렇게 진흙 묻어서 다 쌌어. 아, 그렇습니다. 이제 다시 걸어야 되는데 오늘 가을이라 그런지 저쪽에 벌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쪽에서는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. 몇 초 찍었어요? 한 오 분 찍었나?
육 분 넘었어요.
오케이. 육 분 넘었네. 혼자 진짜 잘 떠, 잘, 떠, 잘 떠들어요. 그쵸? 여보, 여기 카메라로 이 예쁜 하늘 한 번만 싹 찍어주세요. 아유, 잘 찍는다. 어, 내가 찍고 싶은데 제가 찍을 수가 없어서 우리 남편이 예쁘게 잘 찍고 있어요. 뭔가 각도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저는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렇게 찍으시겠죠? 어쨌든 여러분들도 틈틈이 운동하시고 저는 이제 가서 발 닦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. 안녕, 또 찍을게요. 힘들어. 요즘에 여보 손으로 카메라 안 가려요? 음. 그 요즘에 확실히 팔이 무거워. 그래서 주머니에다 손을 많이 넣고 있어요. 힘들어. 내 팔이 무겁다고 느껴본 적 없죠? 그 느낌 되게 이상해. 내 팔을 마치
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.
와우 와우 내 팔의 수도는 카트만두래. 와우, 저런 농담을 좋아하는 우리 남편 너무 좋아. 그래. 응. 여튼 요즘 내 팔이 무거워요. 아, 그래도 뭐?
네팔이 약간 길게 돼 있는데. 네팔은 약간 긴 형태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만해. 그만하라고. 죄송해요. 내가 편집을 해봤는데 우리 여보랑 대화하는 건 자막으로 넣기가 너무 힘들어.
그러면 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만 넣어주세요.
네팔의 수도는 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래요. 내 팔이 무겁다 얘기를 하는데 저런 식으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힘들어. 그래도 이렇게 아직 다리가 멀쩡하니까 걸을 수 있어서 좋아요.
걔도 멀쩡할 거예요.
그래, 좋은 생각이에요. 어, 어, 이것 봐, 나 말고 고무신 벗어놓은 분도 있잖아. 이러다니까? 내 신발 내가 들어?
미끄러질 뻔했어. 봤어? 아씨, 아 깜짝아. 아, 긴장을 놓치면 안 되겠어요. 아, 힘들어. 가자. 이제 가.
그래서 제가 영상에다가 신발을 신겨드렸어요.
아.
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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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
<laughs> 재밌어? 어, 그래. 응, 저런 걸 좋아하세요. 아, 힘들어. 여기 바닥이 너무 뜨거울까봐 갖고 올라왔는데 이제 가을인가 봐요. 안 뜨겁네요. 해남이 이렇게 자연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음, 저기, 그렇지. 아파트들도 보여줘. 해남에 아파트들도 많다니까요. 사람들이 해남은 바다만 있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. 읍에는 어, 많아요, 뭐가.
서브웨이도 있어요.
서브웨이, 어, 전철 말고 서브웨이에 샌드위치가 있고. 근데 버스가 없어. 아빠, 여보 계단, 여보 계단. 응. 위험해요. 해남에 와서 깜짝 놀란 건 시내버스가 없어요. 시내버스가 없는 놀라움. 계단을 거꾸로 내려가는 거 위험할 것 같아서 이만 찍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안녕. 꺼주세요.
안 끌 거예요.
위험해요.
안 끌 거예요.
우리 신랑 기분 좋으면 저렇게 잘해주는데.
늘 기분 좋잖아요.
거짓말 치시네. <laughs> 아이고. 끄라고, 위험하다고. 힘들어. 아, 뜨거워. 힘들어, 힘들어. 어. 편한 음식이라서 그런가? 아이고, 엄청 힘드네. 제 근육들이 엄청 애쓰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남들보다 몸에 피로감이 빨리 온대요. 아, 피곤하다. 이제 가서 좀 쉬어야겠어요. 너무 힘들어. 어, 카메라 찍어주신 우리 남편, thank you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어. <laughs> 아, 우리 남편 찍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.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. 그래도 고맙네요. 이렇게 찍어서 주시고. 아, 덥다.
이제 발 씻는 곳으로 갑시다.
어, 발 깨끗이 닦아야 돼. 거기도 그런 데가 있는 거 보면서. 해남이 살기가 좋아요.
원스테이크로 갈게요.
네. 아, 힘들어. 난 너무 힘들어. 아, 난 너무 뜨거워. 그냥 앉아야겠어. 아유, 이제. 아, 힘들어. 아유.
여기 겨울에 온수도 나와요. 제가 게을러서 발가락으로 닦는 게 아니에요. 손승이 힘들어서.
어머님, 잠깐 핸드폰 좀 들어주세요.
아, 그래요. <laughs> 너무, 어, 우리 여보 너무, 어, 인위적이다. <laughs> 한 번도 이런 적 없는데 좋은데? 앞으로 계속 부탁해요. 발가락 사이사이. 좋은데요? 네. 그러면 이제 안녕.